오늘의 게임.
私たちさ、何年目だっけ？
당신은 오랫동안 사귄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
長えから分かんなくなってるよ。
最近 さ、やたら親が電話してくんの。
최근에는 결혼을 하는 게 어떻냐며 은근슬쩍 당신을 떠보고 있죠.
どうしてんだって。
へえ。
もう年だし、心配みたいでさ。仕事忙しいのは分かってくれてんだけど。
그러나 당신은 아직 결혼 생각이 없고 그런 가치관이 맞는 이상형의 여자를 만나 끌리게 됩니다.
結 婚って必要なの？私縛られたく ないんだよね。いいじ ゃん、一緒なら。人間本当は自由が一番なはずでしょ。
なんか意外だな。
당신은 오래된 연인과 새로운 연인 사이에서 갈등합니다. 그리고 마침내 악몽이 시작되었죠. 이제 당신은 저 어둠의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 끝없이 탑을 오르고 당신의 가치관을 묻는 질문에 스스로 답해야 합니다. 그렇게 악몽에서 깨어난 당신. 그러나 당신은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. 악몽보다 더 악몽 같은 현실이 있다는 것을. 이제 매일 밤 당신은 악몽을 되풀이하며 두 여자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게 됩니다.
死なれるのと殺される。
오래된 연인과의 신뢰인가 아니면 짜릿한 욕망을 찾아 떠나는가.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.
あのね、ヴィンセントは 私が必要なの。
이 지경까지 되면 남아있던 신뢰도 싹 사라지기 마련이지만서도
絶対に許さないから。
당신의 살얼음판 같은 연애 생활은 어떤 식으로 종지부를 찍게 될까요?
난 죽음을 택하겠다.